이때 as는 접속사예요. 뭐뭐 하면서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상황이 뭐지? 나라들, countries, 나라들, 국가들의 사회적 경제적 상황이 뭐 하면서 got better, 더 나아지면서. 이때 get이라는 건 지금 뒤에 형용사 나왔거든요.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야. 더 낫게 되다. 더 나아지면서. 다시 나라들의 사회적 경제적 상황이 더 나아지면서 임금 수준과 working condition, 근로 여건이 뭐한데 improve, 개선되었대요. 네? 임금 수준과 근로 여건이 개선되었대요. 사회 경제 상황이 좋아지니까 뭐 한다고? 임금 수준과 근로 여건이 향상되었다. 똑같은 말이죠. 임금이나 뭐야? 근로 여건 이게 좋아졌다고요. Gradually 점차 점점 사람들은 were given 받았다죠. be p.p. 수동태 받았다. 뭐를? 더 많은 휴가를 받았대. 이제 뭐 한 거야? 휴가도 받았대. 이제 점점 더 많은 휴가도 늘어났대. 더 많은 휴가를 받았다고. Time off가 휴가야. 더 많은 휴가를 받았습니다. 선생님, 이게 어떻게 받다예요? Give가 주다죠. Give가 주다인데 be p.p. 수동태야. 듣고 있냐? Be p.p.도 수동태라고. 그럼 뭐야? 주어짐을 당한대. 뭔 말이야? 받다라는 뜻이죠. Were given 받았다. 더 많은 휴가를. At the same time 동시에 forms of transport 운송의 형태들이 improve 향상되었대요. And it became faster 더 빨라졌고 더 값싸게 되었대요. 뭐 하는 것이? To get to place 어떤 장소에 도달하는 것이. 이때 get는 어디에 도달하다는 뜻이죠. 이때 get는 어디에 도착하다, 도달하다. 어떤 장소들의 어떤 지역에 도달하는 것이 더 빠르게 그리고 더 값싸게 되었다 이거예요. 됐어요? 뭐가 좋아졌대 이제? 동시에 운송 형태도 좋아졌대요. 이게 지금 첫 번째였고 이게 뭐야? 운송도 좋아졌대요. 운송도 좋아졌다. 그다음 뭐야? 영국의 산업혁명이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이 lead to 초래했대요. 제발 이거 이끌다 하지 마. Lead to는 초래하다, 야기하다. 무엇을 초래하다. 무엇을 야기하다. 또는 마지막으로 무엇으로 이어지다. 무엇으로 이어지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다 똑같은 말이에요. 영국의 산업혁명이 초래했대. 많은 이러한 변화들을 초래했다. 그래서 많은 이런 변화. 앞에 말했던 거. 앞에 나왔던 거. 산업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앞에 나왔던 이러한 것들을 초래했다.
Railway 이제 뭐야? 철도잖아요. 철도. In the 19th century, 19세기에 철도가 open up 열어줬대요. Now famous seaside resort. 뭐래? 현재 유명한 해안가의 휴양지를 open up 열어줬대요. 근데 such as 어차피 그냥 뭐뭐 같은이죠. B와 그리고 B. 블랙풀이나 또는 브라이튼과 같은 그런 해안가에 있는 이 휴양지를 열어줬다고. 뭐 하라고 이제? 철도 이야기하는 거야. 또 어떻게 보면 운송이라는 게 철도죠. 맞아요? 듣고 있냐? 철도. 철도가 뭐 한다고? 휴양지. 철도가 발달하니까. 맞아요? 철도가 발달하니까 휴양지도 발달했다고. With the railways 이제 뭐야? 철도와 함께 came 왔대요. 많은 large hotels. 많은 대형 호텔도 함께 왔대요. 뭐 함께? 철도와 함께 뭐 나와? 호텔. 많은 호텔도 생겨났다고. 근데 잠깐만 하나 이야기할 게 뭐냐면 이게 뭐야 지금? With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맞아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야. 야는 절대 주어가 될 수가 없어요. 절대 주어가 아니라고. 그럼 나는 뭔데? 이게 동사고 많은 호텔들이 이게 지금 주어야. 이게 주어라고. 그러니까 해석 정확하게 하시라고요. 철도와 함께 많은 대형 호텔들이 왔다. 함께 왔다. 이 말이야. 됐어요? 철도와 함께. 철도 덕분에 휴양지가 만들어졌고 철도 덕분에 호텔이 많이 생겨났다. 캐나다에서 예를 들면 캐나다에서 The New Coast to Coast Railway System 뭐래? 새로운 해안가에서부터 해안가까지래. 뭔 말이야? 야, 봐봐. 우리나라 잠깐 생각해봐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맞아요? 여기가 지금 삼면이 다 바다잖아. 맞아요? 해안가에서부터 해안가까지래. 맞아? 해안가에서부터 해안까지래요. 이 땅덩이를 지금 다 가로지른 거죠. 그래서 뭐라는 거예요? 이걸 대륙 횡단이라고 하는 거죠. Coast to coast. 네? 알겠어요? 해안가에서부터 해안가까지니까 대륙 횡단에. 예를 들면 캐나다에서 그 대륙 횡단의 철도 시스템이 만들었대요. Possible 가능하게 만들었대. 뭘 가능하게 만든 거야? 뭘 가능하게 만든 거야? 뭘 가능하게 만들었어? 약간 눈에 집중해야 되는 부분 뭔 말이냐면, 자 봐봐. 대륙 횡단의 철도 시스템이 만들었다. 근데 약간 봐봐요. 앞에 뭐 나왔냐? 여기 뭐 나왔어? 목적격 보어가 먼저 나와요. 왜냐면 목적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목적어가 길어 짧아? 목적어가 길어 짧아? 길어요. 목적어가 길면 뭐야? 이 두 개 자리 바꿔놔 이렇게.
됐습니까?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어차피 시험에 가능하게 만들었다 이건데 이게 무슨 자리야? 보어 자리죠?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뭐라고? 형용사라고. 절대 다 부사 쓰면 안 된다고. possibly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여기 반드시 목적격 보어기 때문에 possibly ly 하지 말라고. 여기다가 possibly 하지 말라고. 근데 새로운 대륙 횡단 철도 시스템이 가능하게 돼. 뭐를? 뭐를 가능하게 한 거야? 건설하는 거래요. 뭘? Such A as B. 맞죠? Such A as B. B와 같은 A라고 해석하면 돼. B와 같은 A라고 해석하면 된다고. 뭔데? 뭐 Banff Springs and 뭐 C Lake Louise in the Rockies. BS 맞아? 어차피 뭐야? 유명한 호텔이거든. 호텔 이름이야. 호텔 이름이라고. 그러니까 BS라는 호텔, 그다음에 CLL이라는 호텔이라고. 맞아? In Rockies. 이 두 개의 호텔 있잖아. 맞아요? 이 두 가지와 같은 그 유명한 호텔들을 만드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고. 뭐가? 대륙 횡단 철도 시스템. 됐나요? 대륙 횡단 철도 시스템 덕분에 가능하게 됐다니까. 건설하는 것이, 이런 유명한 호텔을 건설하는 것이 가능하게 되었다. 됐나요? 나중에 the arrival of air transport, 이 뭐야? 항공 운송의 출현이래요. 이제 뭐가 나와? 항공 운송이 나오네. 맞아요? 이건 뭐야? 항공 운송이래요. 비행기죠, 비행기. 항공 운송이 opened up, 열어줬대요. 뭐가 또 뭐야? 더 많은 세상. 세상의 더 많은 지역을 열어줬다고. And lead to, 초래했다. 관광산업의 성장을, 관광업의 성장을 야기했다, 초래했다. 이거예요. 뭐 한다고? 관광업 성장 시켜줬다고. 근데 이게 뭔 내용이야, 이게 전체적으로? 돈을 많이 벌어요. 네? 돈을 많이 벌어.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게 됐다고. 그러니까 뭐야? 휴가도 늘어났어요. 맞아? 그러면서 운송이 높아지고 운송 수단이 좋아져가지고 휴양지가 많이 생기고 호텔이 많이 생겼대요. 이게 지금 다 뭐예요? 관광업이죠. 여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관광업이라고. 근데 이 관광업이 발달되게 된 이유가 뭐냐? 이 관광업이 발달되게 된 이유가 뭐야? 이거잖아. 돈을 많이 받고, 그다음 뭐야? 휴가가 많이 늘어났고, 그다음 뭐야? 운송 수단이 좋아졌고, 철도도 좋아졌고, 맞아? 똑같은 말이죠. 운송 수단이 좋아졌고, 철도도 좋았고, 항공 운송도 좋아졌다고, 발전했다고. 그래서 뭐 한다고? 관광업이 발달하게 됐다고. 됐어요? 관광업이 발달하게 된 이유들, 관광업, 관광산업이 발달하게 된 원인들, 요인들 이거라고. 됐나요?
Factors that cause tourism expansion. 무슨 말이야? 관광업의 expansion이라는 건 확장이라는 뜻이죠. 관광산업 확장을 초래했던, 유발했던 요인들이라는 뜻이죠. Factor가 뭐라고? 요인이에요, 요인. 관광산업의 확장을 일으켰던 요인들. 됐나요? 이 요인들이 뭐냐? 여기 있잖아요. 사회 경제가 좋아지면서 돈 많이 번다고. 맞아요? 그 다음에 휴가가 많아졌어요. 그 다음 운송선이 좋아졌어. 그래서 뭐 한다고? 그래서 관광산업이 발달했다고. 봐봐, 나 돈을 못 벌어요. 근데 놀러 갈 수 있냐? 못 가죠. 나 휴가가 없어요. 그럼 관광산업이 발달할 수 있냐? 휴가를 가야 돼. 휴가를 받아야 나 여행을 갈 거 아니야. 맞아? 그 다음에 운송수단이 발달하지 않으면 관광업이 발달할 수 있어, 없어? 관광업이 발달할 수가 없어요. 돈 많이 벌고 휴가도 받아야 되고 운송산업 이것이 다 발달해야지만, 이 세 가지가 발달해야지만 뭐 한다고? 관광업이 성장한다고요. 됐죠? 네.